조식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멜론도 있습니다. 오늘은 신시가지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이스탄불 메트로인데 진짜 작아요. 오늘 자전거 투어가 있다고 해서 코스 운행이 다 통제가 돼요. 꼭 꼭 그래서 이 길을 찾았습니다. 여기가 탁심 광장입니다. 오늘은 날이 좀 흐려요. 오히려 근데 해를 가려서 좀 좋긴 한데 여기, 여기 포토존인데 모든 사람도 함께 찍어야 되는 곳인데? Merhaba. Merhaba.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요거트랑 조합이 맞아? 여기야, 여기! 여기가 퀴네페 맛집이라서 먹으러 왔습니다. 빈대떡 같아. 칼이 진짜 신기하다.
어, 이렇게 되게 약간 물컹물컹 엄청 딱딱하지가 않네, 생각보다.
우리나라 호떡 같대요. 약간 굳이 따지자면 어, 치즈다.
왜 둘 다 치즈지?
어?
둘 다 치즈 아니에요, 지금? 아닌가? 우리
한번 물어봐 주세요. 아, 영어 잘하시는 것 같던데. 그냥 먹죠?
원래
뭐 얘가 그냥 피스타치오고 얘는 그냥 오리지널이고. 그럼 일단 오리지널을 먼저 먹어볼게요.
삐졌어요.
맛있어요? 안 달죠, 근데.
네, 맛있어요, 근데.
음, 음 맛있어.
근데 생각보다 너무 안 달아서
근데 병도 그럼 다 치즈로 가득 찼겠죠?
나는 근데 피스타치오가 더 맛있다.
저도.
뭔가 먹어본 것 같은 비슷한 맛이 뭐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감자 치즈전?
<laughs> 설탕 좀 넣은?
꿀을 뿌린?
근데 스몰 시키길 잘한 것 같아.
잠깐만. 애초에 우리가 익힌 게 맞네.
아,
왜 물어보나 했겠다.
그니까요.
아, 원래
우리가 잘못했네. 죄송해요.
어제 구시가지 보실 때는 어디 가셨어요?
아야소피아랑 외관만 본 거 뭐지?
아, 아니다.
외관 공장
파프궁전. 어, 외관만 보고, 그리고 그 공원, 피라네 공원?
에.
그거 산책하고
거기 이뻐요.
거기 뭐, 뭐예요?
피라네 공원.
안에 공원.
근데 그게 어차피 다 같이 있어요.
맞아요.
응.
궁전 바로 옆에
다 붙어
다
붙어 있죠.
있어요.
붙어 있어요. 근데 지하궁전 갔어요?
저장 갔었어요.
유래박탄?
예.
어때요?
좀 비싼데 그냥 저는 가보고 싶, 싶었던 곳이라서 간 거고 가격 대비 좀 애매하다?
근데 만족이에요? 근데 기둥밖에 없잖아요, 그쵸?
눈이 끝이에요?
거기 기둥이 유명한 거예요.
그거 하나만 보기 위해서 가고 싶지 않아가지고.
가격을 너무 올려놔서
가격이 또 올라서.
아니
그래서 못 가겠죠.
여기가 이스티칼 거리입니다. 거의 명동 같은 곳이죠? 어디 매달려? 아니, 문이 안 열려 있어서 매달릴 수가 없는데?
그럼 근데 어디에 매달려? 어, 얘는 좀 잠깐만.
앞에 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번엔 성 안토니오 성당을 들렸다가 갈 거예요. 가는 길이 어차피 있어서. 안에 들어가 무료인가? 여기도 머리를 가려야 되는 건가?
에이, 상당히
성당인데 아니겠죠?
홀리.
어, 천천히 가봐. 어, 얘 유리다. 아, 얘 못하잖아, 유리라서. 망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이 거리를 쭉 따라서 가면 다음에 가는 게 그 백종원 카이막집인데 우리 지금 디저트 먹어야 돼, 또 디저트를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괜찮아요?
네, 네. 그러게. 아니, 전 상관없어요. 조금 먹을 뿐.
<laughs> 나 원래 디저트 좋아하니까 나는 뭐 맨날 빵만 먹어 사실 사랑스러워서 좋은데.
아,
어, 너무 이쁜 스타벅스예요. 분위기 미쳤어.
Let's go!
카이막 맛집 왔습니다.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유명한데.
Kaymak, çegu, çegu. Vay vay vay. Kaymak, çegu, çegu. Oley, oley. Çaka, çaka, çaka. You know, see you. You know me who I am?
I know.
Who I am? Tell me.
Best kaymak baker.
Yeah, you know, okay? Welcome.
아, 몰라. 저 환불해줘요, 이거 회사에서.
맛있다.
다르죠?
응.
여기가 더 맛있어.
여기 카이막이 더 맛있어.
아, 그래요?
응. 이게 좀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근데 터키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카이막 자체를 많이 먹는 게 아니래요. 이게 엄청 우리나라에 막 흔한 그런 간식거리 같이죠. 그런 류는 아닌 거래요.
백종원 때문에 유명해.
네, 진짜 그게 맞대요.
음, 맛있다.
맞죠?
음, 훨씬 맛있네. 음.
진실의 미각.
아, 너무 맛있어요. 저 디저트 너무 좋아해요.
맞죠?
아, 사가고 싶다 진짜. 왜 안 먹어?
어, 저 먹고 있어요.
진짜 맛있다. 얼마?
백오십이니까 육천 원 정도 하네요. 친절해라. Thank you.
Thank you. 뭐였지? 이게 버팔로 우유?
버, buffalo milk with honey.
그러니까 이것도 물소 아닐까요?
물소 우유에다가 꿀 탄 거네요.
꿀이 전혀 안 녹죠? 근데 나 꿀이 안 녹아. 녹아야 달달한 맛을 먹는 거 아닌가?
갈가부치
그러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봐.
맛있어요?
일반 서울우유랑 달라요. 아, 근데 이게 꿀을 빼고 먹어볼걸. 아, 아 느끼하지 않아요. 그냥 되게 아니 아니 음?
응?
뭐야, 이 가리비가.
네.
아니 되게 우유가 되게 담백해.
고소하다.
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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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사람 진짜 많아.
와, 물이 너무 센데?
오, 잠깐만.
제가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좀만 이따 할게요.
네. 안 돼!
말해주시겠어요? 오면 파도가 오면 말해주세요.
도망가라고 말해줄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타야 되는 거 아니야? 타? 말아?
되게 넓죠?
아! 뜨겁지만 안 뜨거워?
어, 모스크다.
아니, 머리 이래도 되는 거 맞아? 아시아지구도 사람이 정말 많아요. 여기 그냥 약간 뭔가 재래시장인가 봐. 나도 축구 구경하고 있어. 뭔가 엄청 핫해 보이는 거리다. 아시아지구의 황소동상인데 애들 지금 신났어요. 아니, 애들이 거의 뿔을 뜯네. 저 지금 안간힘을 주는 거 보여? 보여? 홍합밥 맛집으로 찾아온 곳이에요. 여기 서서 먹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희는 안에 들어가서 먹으려고요.
Welcome. Hi.
근데 종류가 클래식이랑 이렇게.
Classic, yeah. Do you know how to eat mussel?
Uh, no.
Okay, let me show you an example, okay?
Okay, thank you.
My way is just little left and right. Who is the first? Enjoy.
Thank you.
Okay, enjoy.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근데 뭐가 뭔지 기억 안 나. 이게 매운 거라고 했죠?
네, 매운 거예요.
어.
거기
어.
이게 맛있어요.
음, 여기 괜찮다.
와, 근데 너무 맵다.
손에서 냄새 엄청 날 것 같은데?
지금 막 하나씩 하고 있어.
홍합밥을.
뭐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전 기본?
난 따뜻한 거.
근데 매운 것도 맛있긴 한데 생각보다 너무 매워서.
네, 아시아지구 다 구경하고 다시 신시가지로 넘어갈 거예요.
다시 탁심광장 근처로 와가지고 이스티클랄 거리를 걸으면서 저녁을 먹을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번에 그냥 이탈리아 음식 먹으러 가려고요. 저희가 먹으러 이탈리아 레스토랑입니다.
맛있어요?
오, 숙소 넓다. 괜찮은데? 그니까. 오, 화장실, 오, 오. 근데 저 한 칸 올라간 건 뭐야?